بسم الله الرحمن الرحيم. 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. 안녕하세요. 인천 이슬람센터의 박시흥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에게 왜 무슬림이 자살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까? 라는 책을 소개하고자 합니다. 이 책은 사우디아라비아의 사라 알-호라입 선생님께서 집필하셨습니다. 아, 이 책은 여러분 제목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자살 문제에서 다루고 있는데요. 아시다시피 자살 문제는 최근 수년간 한국에서 큰 사회 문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. 리투아니아에 이어서 세계 이 위를 차지하고 있다고 그러는데요. 이 책에서는 자살 현상을 먼저 심리학 분석학자들의 의견을 들어 나열하고 나서 그들이 자살을 어떻게 정의하고 있는지를 제시합니다. 그 이후에 자살 현상의 문제를 금전적 문제, 학업 문제, 가족 문제, 직장 문제, 소외 문제, 건강 문제로 나누고 각 문제를 이슬람에서 어떻게 대처하고 해결책을 어떻게 제시하고 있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에, 자살을 인간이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? 바로 자기 자신이 가치가 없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이슬람에서는 인간으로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도 다른 동물들에 비해서 엄청난 가치를 가지고 태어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얘기해볼까요? 동물들 같은 경우 목숨이 위태롭거나 위기에 닥쳤을 때 결코 신에게 기도하지 않습니다. 허나 인간은 어떨까요? 문제가 닥쳤거나 병에 걸렸을 때, 위기를 맞이했을 때 자신도 모르게 신에게 기도합니다. 비록 그 기도하는 인간이 무신론자이거나 아니면 큰 죄인이거나 도덕심이 정말 낮거나 그런 경우라도 자신도 모르게 신에게 기도를 하죠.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인간은 원래 신에게 숭배를 하기 위해서 설계되었다고 얘기합니다. 한마디로 동물들과 차별되는 가치를 지닌 그런 어떻게 보면 숭고할 수도 있는 존재라고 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인간으로 태어났다는 이유만으로도 큰 가치를 지녔으므로 자신 자, 자기 자신을 이렇게 가, 자신의 가치를 하락시키지 말고 인간으로 태어났다는 것만으로도 긍지를 가지면서 열심히 살아갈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회보장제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데요. 아시다시피 이슬람은 천사백 년 전에 게시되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렇게 최근에서야 큰 관심을 가지게 된 인권 문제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어서 주위에 소외된 친척이나 가족이 있을 경우 절대로 방치하지 말고 물질적으로, 심리적으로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함께할 것을 규정할 뿐만 아니라 규정하고, 제 말은 한마디로 그러니까 이렇게 해라, 권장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의무화하고 있는 거죠. 거기서 이슬람이 얼마나 큰 가치를 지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. 한마디로 시대를 초월해서 참 앞서 나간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죠. 그래서 이슬람이 하나님께서 계시되었다는 그런 명백한 증거가 되는 게 이런 사회보장제도나 자살을 어떻게 대처하는지에 보면 잘 드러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이 책을 보시면서 어, 인간이 얼마나 큰 가치를 지녔는지를 잘 생각해 보시고 또 이슬람이 진짜 하나님께로부터 이렇게 계시되었다는 걸 이 책을 보면 잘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감사합니다. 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.